우리 신앙 고백 드림으로 수요일 아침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가 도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삼 장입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제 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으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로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감사와 신앙 회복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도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사랑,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유형을 이 세 가지로 구분을 해보면, 첫째는 은혜를 알고도 은혜를 잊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배은망덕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두 번째는 은혜를 알고도 감사할 줄 그런 모르는 사람입니다. 좀 교만한 사람이 될 수 있겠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인격이 성숙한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죠. 참 신앙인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죠. 그래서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면서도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스스로 불행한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부유한 사람은 누구일까? 그건 바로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겠지요. 제일로 안타까운 것은 은혜를 망각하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영국의 성서학자 매튜 헨리는 감사는 더하기와 같다. 내 입술에 감사가 넘치면 마음의 기쁨이 넘치고, 또 감사가 넘치면 평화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면 세상이 아름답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봉독한 골로새서 일 장은 바울이 감옥에서 골로새에 있는 그런 믿음의 형제들에게 편지를 쓴 내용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차디찬 감옥에서 골로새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감사의 기도를 드렸는데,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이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찌 감옥에서 그들을 위한 감사의 기도를 드릴 게 있습니까? 참으로 대단한 믿음이 아니겠어요? 보십시오. 마땅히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사실 나에게 뭐 처했던 그런 환경들을 보게 되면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 때도 너무도 많았었는데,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부끄럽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사실 나이 꽤나 든 사도로서 감옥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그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에게 육체의 가시, 만성적인 질병도 있었는데, 그런데 옥중에서 감사를 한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니죠. 바울은 늘 항상 감사하라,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찬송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아무리 열악한 그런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마음속에 있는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지 아니했어요. 그래서 찬송과 감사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는, 감옥문이 열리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감사기도는 하늘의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에 어떤 감사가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감사하십시다. 무엇을 감사할까요? 구원받은 것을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지요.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감사하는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감사해야 된다. 우리들이 인생을 살면서 최고의 감사 제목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은 것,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싶다고 아무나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는다. 이게 사실 믿어지는 것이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바로 최고의 축복이지요. 그래서 오직 예수 한 분만을 구하는 좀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도에 대한 사랑으로 인해서 감사해야 된다. 사 절에 보면 골로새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사랑이 넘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소문들이 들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장 듣고 기뻐하실 말씀이 어떤 것일까? 바로 서로 사랑하면서 감사하면서 산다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제일로 이제 행복하다고 보십니까? 그들이 감사하면서 사는 거겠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살과 피로 먹고 마시는 형제요 자매라고 한다고 한다면 서로가 감사하면서 그렇게 핏값으로 로얄 패밀리로 삼아줬으니까 서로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지요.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인해서 감사한다. 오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니라. 이 소망의 복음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온 것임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어, 이어서 육 절에 보게 되면 이 복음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우치는 그 순간부터 이제 감사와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소망의 사람이 되어서 온 천하에 소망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주는 모든 소망은 일시적이고 안개와 같다고 그렇게 말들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복음이 준 소망은 그렇지 않아요. 이는 하늘에 쌓아둔 것이지요. 무너지거나 변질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사랑의 공동체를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고 하늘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감사로 내 속을 꽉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